십이월 십육일 수요일 아침 예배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팔 장 일 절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고관들 곧 각 지파의 어른과 왕을 섬기는 반장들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및 왕과 왕자의 모든 소유와 가축의 감독과 내시와 장사와 모든 용사를 예루살렘으로 소집하고 이에 다윗 왕이 일어서서 이르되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언약궤 곧 우리 하나님의 발판을 봉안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전에 나를 내 부친의 온 집에서 택하여 영원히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나니 곧 하나님이 유다 지파를 택하사 머리를 삼으시고 유다의 가문에서 내 부친의 집을 택하시고 내 부친의 아들들 중에서 나를 기뻐하사 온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여러 아들을 주시고 그 모든 아들 중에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 여호와의 나라 왕 위에 앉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려 하실세 내게 이르기를 내 아들 솔로몬 그가 내 성전을 건축하고 내 여러 뜰을 만들리니 이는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아들로 삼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임이라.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과 같이 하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곧 여호와의 회중이 보는 데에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내 아들 솔로몬아, 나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그런즉 이제 너는 삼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전의 건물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할지니라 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축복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요, 우리 인생도 마지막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끝이 되었을 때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싶으십니까? 마지막 유언을 해야 된다고 한다면 어떤 이야기를 하시겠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다윗은요, 이제 그의 인생의 마지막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거의 모든 리더들을 다 불렀어요. 왕, 왕자뿐만 아니라 그의 천부장들, 백부장들, 많은 우리 어떻게 보면 신하들을 다 불러서 함께 그 모든 것들 가운데 약속의 말씀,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고 어떤 일을 진행하셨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말씀을 어떻게 보면 마지막 유언과 같이 다윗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 구 절에 보니까 참 중요한 말씀인데요. 이런 말을 합니다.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어떻게 보면 여러 가지 이야기, 하나님께서 왜 자기를 어, 건축하지 못하게 하셨고 그리고 왜 아들이 그 일을 감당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쭉 나누고 난 이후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솔로몬에게 유언과 같은 이야기를 하죠. 그 이야기가 뭡니까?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너 아버지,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라고 먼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안다라는 단어가요, 야다라는 히브리어예요. 그냥 대충 아는 게 아니라, 아, 그분 뭐 대충 뭐 그렇게 알고 있어요, 이런 정도가 아니죠. 이거는 마치 뭐와 같으냐면, 사랑하는 엄마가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있죠. 엄마가 그 아이가 태어나서 있을 때 엄마가 어떻게 해요? 모유 수유를 하는 모습 보면은 참 고귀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엄마를 엄마가 엄마의 눈동자를 보면서 아이가 젖을 먹죠. 근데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그 모든 것들을 엄마도 잘 알죠. 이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그리고 이 아이가 무엇을 싫어하는지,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엄마는 더 잘 알죠. 그러면서 어떻게 한 것입니까? 모든 것을 다 경험한 거죠. 오늘 말씀에 지금 안다라는 단어는 바로 그것과 같은 거예요. 엄마가 내 사랑하는 아들, 딸을 다 알고 있는 것과 같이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의 시대에 좀 마음속에 안타까운 거는요, 하나님을 온전하게 알아가는데 좀 게을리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늘 우리를 만나고 싶어 하시잖아요. 늘 함께하고 싶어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 아니시겠습니까? 근데 오늘 말씀에 바로 그런 것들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늘 찾아오세요. 근데 우리가 만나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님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어요? 언제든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면 어떻게 해요? 그 문을 열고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을 해야 되는데 우리의 삶 속에 그것을 자꾸 놓쳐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 가운데 다가오시는 분이세요. 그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은 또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은요, 거룩하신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거룩하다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은요, 죄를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세요? 우리가 자꾸요, 어, 실수라고 합리화할 수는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실수도요, 근원은요, 죄예요. 하나님은 그 죄를 기뻐하시지 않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것을 따라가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게 신앙생활이라고요. 또 넘어졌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다시 예수님께로 나아가야 되죠. 그냥 그것을 합리화하고 실수다라고 덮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길을 향해서 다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삶이요, 다시 회복이 일어나기 시작을 하는 거죠. 오늘 말씀에 다윗은요, 하나님을 늘 체험했던 사람이었어요. 늘 하나님을 만났던 사람이죠. 우리도요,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얘야, 너는 하나님을 알아야 돼. 아빠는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을 만났어. 이렇게 하나님을 만남을 통해서 그 어려움들을 다 헤쳐나왔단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 믿음의 고백이 바로 우리 부모에게 첫 번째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오늘 말씀에 솔로몬이 지금 부탁을 하죠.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을 잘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하라는 거죠? 섬긴다라는 것은 예배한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또한 서 있는 예배자로서 갖고 있어야 되는 태도는 온전한 마음과 기쁨을 가지고 예배의 자리로 나와야 됩니다. 지금은 이제 코로나십구가 팬데믹 상황이 와서 우리가 함께 만나지를 못하지만 여러분이 지금 처한 곳에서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셔야 돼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 여러분 늘 함께 하시는 분이시잖아요. 우리의 마음을 늘 알고 싶어 하세요. 가끔씩 보면은요, 아내가 제가 수없이 사랑한다고 말했는데도 어느 날 또 그러더라고요. 나 사랑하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 왜 그럴까? 이렇게 계속 사랑한다고 분명히 말을 했는데 왜 그럴까? 근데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도요, 우리에게 늘 사랑한다는 그 말과 행동을 보기를 듣기를 원하고 계세요. 그런 마음들이 있을 때 어떻게 돼요? 온전한 마음으로, 기쁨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자체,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우리가 자꾸 신앙생활이 자꾸 헷갈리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의 마음속에 자꾸 무엇인가를 놓쳐버리는 게 왜 그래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놀라우신 계획들이요, 그 은혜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자꾸 놓쳐서 그런 거 아니겠어요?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한 목적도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그들을 부르셨잖아요. 하나님도 이 세상 속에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온전하게 섬기기 위해서. 그리고 그것도요, 기쁨의 마음을 가지고요. 억지로 막 그냥 가서 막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기쁨의 마음으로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한 사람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또 부탁했던 게 뭘까요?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을 찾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날 기회를 갖고 만나기 위해서 애를 써야 된다는 이야기가 오늘 말씀의 마지막에 나옵니다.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라는 그 말씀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 하나님을 놓치는 순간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 세상 삶을 살면서 하나님 늘 함께 동행하시는 거는 믿, 믿고 계시죠? 그러면 우리가 하고 있는 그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들을 놓치고 있지는 않으시죠? 어떨 때는요, 분주하다는 걸로, 어떨 때는 여러 가지 힘든 것으로 하나님을 자꾸 놓쳐버리는 경우가 생겨버립니다. 그러면 어떤 일들이 생겨날까요? 오늘 말씀대로 표현하면 하나님께서 그 순간에 없는 것처럼 느껴져서 내가 그 일을 행하는 그것 자체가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지 않죠. 오늘 말씀이 실제로는 솔로몬에게 뭐라고 말했냐면, 내가 하나님을 찾으면 만나겠지만 내가 하나님을 버리면 영원히 하나님께서 너를 버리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솔로몬의 인생의 끝이 참 멋지지가 않습니다. 그의 시작은 참 멋졌죠. 그가 일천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렸죠. 그러면서 요구했던 게 뭡니까? 듣는 마음을 달라고. 레브 쇼메아. 하나님의 마음을, 그것을 듣는 마음, 내가 섬기는 사람들의 마음을 듣는 그 마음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런데 그랬던 그 솔로몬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지혜도 주시고 부와 명예와 모든 것들을 다 주고 난 이후에 그의 인생의 끝이 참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도 그런 것들을 여러 번 보게 됩니다. 멋지게 시작했다가 끝이 참 좋지 않아요. 그게 왜 그런 문제가 일어날까요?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를 놓쳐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을 놓쳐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을 구해야지만이 얻을 수 있는 건데 그거를 놓쳐버리니 자꾸 자꾸 실수하고 실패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바로 이 부분을 회복하셔야 돼요. 내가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 할 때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고백 전도서 말씀 아시죠? 일 절, 일 장 일 절에 뭐라고 시작합니까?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라고 말하는 그 말씀이요. 왜 헛되다고 자꾸 말을 할까요? 그 모든 것이 다 귀중하고 소중한 것인데요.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을 섬겼던 것도 그리고 하나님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가는 모든 것이 다 뭐예요? 소중한 건데요. 왜 헛되다고 말해요? 하나님을 만나는 그 기회를 놓쳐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오늘 하루요, 하나님을 인식하셔야 돼요. 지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셔야 돼요. 이거를 자꾸 놓쳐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무기력해지고 똑같이 솔로몬처럼 헛되다라고 고백을 하고 멈춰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이 있어요. 그 일들을 오늘 말씀에 다윗이 유언하는 것처럼 했던 그 말들 하나하나 다 기억해 보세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들로 아름답게 세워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으면서요, 오늘 말씀에 다윗은 구 절에 이런 말을 하십니다. 그런즉 너는 삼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소의 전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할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다윗이 실제로는 다 준비했거든요. 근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힘써서 행하라는 거예요. 이게 쉽지가 않다는 거죠. 여러분, 무엇인가가요, 다 준비가 돼도 쉽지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오늘 하루도 그런 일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포기하고 싶고 멈추고도 싶은 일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 힘써서 행하셔야 돼요. 무엇인가가 안 된다고 해서 좌절하지 말고 그냥 포기하지 말고 그 일들 하나씩 하나씩 힘써서 감당하는 우리 모든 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참 많이 힘들죠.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온전하게 섬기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세움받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아름답게 세워주시는 은혜를 찬양합니다. 우리가 시간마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다윗이 지금 유언처럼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늘 기억하고 하나님을 늘 만나려고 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잘 알아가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가 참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너지는 시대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 꼭 붙잡고 나아가겠사오니 오늘 하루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 아름답게 삶을 세워가는 귀한 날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간 계속적으로 기도하고 우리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진정으로 주님께서 동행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